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제 옆에 아주 아리따운 한 분이 계십니다. 그 이름이 최유리.
네.
어, 그리고 또 한 분이 최리아.
리아.
아, 이렇게 최, 두 최씨, 막강 최씨인데, 아, 참 대한민국 가요 역사에 에, 최숙자라는 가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분 노래도 내가 불렀어요. 그, 그랬는데, 대한민국에 현재 활동하는 여자 가수 중에 최씨, 최씨뿐만 아니라, 아, 지금 정통 트로트 노래를 하는 대한민국의 수많은 가수 중에서 이 최리아, 최유리 가수보다 노래 더 잘하는 가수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몇 명만? 열 손가락, 열 손가락 안 될 것 같습니다.
많아요.
그렇게 잘하는데 오늘 증명을 했고. 근데 아까 너무 바빠가지고 이, 저, 우리 감사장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이걸 우선 전달해 드리고, 자, 감사장 가수 최리아, 우리 최유리 가수님께 임명장 드렸습니다.
네.
네. 귀하는 국제협상예술원 회원 가수로서 국제협상예술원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타의 모범이 되는 인성을 갖추고 노래 실력도 가수로서 최고 가수이며 이종선 소장 대중가요 노래도전 천곡 행사에 참여하여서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소장 이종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 최리아님 뭐 사전에도 알았지만 이 두 분이 이렇게 뵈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아이, 좋아요. 예, 예, 예전에도 알았어요.
음. 그래서 아, 우리 교수.